안녕하세요, 디야TV 디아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오랜만에 로한m 컨텐츠 가져왔습니다. 자, 저번주에 신화조합석도 조합이 가능하게 나왔잖아요. 여러분들 구독자분께서 디아님 찬란이라든지 투신까지 나온다고 합니다. 확률에 관련된 부분 좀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제가 재료를 좀 모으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. 영상 보실 때 좀 지루하지 않게 하려고, 와, 신화조합석 조각 백이십삼 개 제가 손가락이 부러지도록 열심히 열심히 조합해갖고 만들어 왔는데요. 자, 백이십삼 개랑 제작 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조합석 쪽 오닉스 장비 파편 요 부분 max로 만들어보면 칠십이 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. 장신구 파편 만들어 봤고요. 제가 개인적으로 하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총 칠십삼 개를 만들 수가 있죠. 무기 같은 경우는요, 신화 조합석 조각 다섯 개, 장비 파편이 두 개 들어가고, 튜닉 같은 경우 조합석 조각 두 개, 장비 파편 하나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. 레깅스도 동일하고요. 하지만 장갑, 부츠, 헬멧 요쪽 같은 경우는요, 신화조합석 조각 한 개, 장비 파편이 하나밖에 안 들어갑니다. 자, 그러기 때문에 칠십삼 개를 만들 수가 있죠. 개인적으로 지금 제가 찬란에 관련된 부위를 세 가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뭐 랜덤적으로 나온다고 해요, 여러분들. 뭐 장갑이라든지 부츠라든지 헬멧 요쪽으로 진행하시면은 무기가 나올 수도 있고, 튜닉이 나올 수도 있고, 레깅스가 나올 수도 있고요. 뭐 투장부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지금 부츠가 투장부 중에 비어있기 때문에 잊혀진 칼날이라든지 장벽이라든지 본인이 원하시는 쪽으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와, 크론이 칠억 삼천이나 들어가. 찬란이 나올 수도 있고 극악 확률로 투신이 나온다고 하는데, 여러분들 투신은 과연 어떻게 될지, 거기다가 심연의 조합 조각석이라고 있는데 요것도 나온다고 합니다. 자, 지금부터 칠십삼 개 조합을 해보도록 하죠. 부츠 쪽으로만 진행할게요, 여러분들. 짜잔짠, 랜덤이기 때문에. 자, 여기 보이시죠, 여러분들? 잊혀진 장벽. 자, 이쪽 조합석, 보존석, 합성 쪽으로 들어가시면요, 신화도 조합할 수 있게 됐네요. 자동 등록. 와, 크론도 엄청 들어가네. 괜찮아. 찬란이라든지 투신만 나와주면 됩니다. 자, 과연 업데이트가 된 당일날은 찬란이 너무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 확률을 건드려놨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했을 땐 어떤 확률이 일어날지 똥손의 도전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합성! 확인! <laughs> 제발. 아! 자, 우선은 일반으로 다시 나온 것보다 낫죠, 여러분들? 좋게 좋게 생각합시다. 과연. 오, 뭐야! 뭐야! 투신이 이렇게 잘 나오는 거였어? 무기야 걷다가 미쳤네? 광역이네. 야, 이거 제가 쓰는 건 아니야. 하지만은 대박 좋은 거 아니에요, 여러분들? 와, 개꿀이다, 여러분들. 아유, 넣으면 안 돼. 어휴, 큰일 날 뻔했다. 이거 안 들어가게 잘해야 돼. 이거 합성하면은 그냥 끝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다시 한번. 첫 끝발이 개끝발일지. 자, 조합 좋아. 우선은 지금 나쁘지 않게 진행되고 있어요, 여러분들. 확인. 아, 떨려 떨려 떨려. 야, 이거 투신하고 이거 헷갈리면 안 돼. 벌써 무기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일반 같은 경우는 모든 속성 공격이 천이잖아요. 투신은 육천이야. 여섯 배, 여섯 배. 야, 이거 헷갈리지 않게 잘 넣어야 돼. 자, 넣어주고 확인. 어, 찬란이다! 와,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? 원래 이렇게 잘 나오는 거야? 근데 레깅스 나 있는데. 자, 그래요. 그래도 찬란이 나왔다라는 거 개꿀. 똥손 이렇게 잘 나올 리가 없는데. 조합석 조각. 자, 가봅시다 여러분들. 야, 원래, 아, 원래 조각이 이렇게 잘 나오는 건가? 일반 나오는 게 좋은 거야? 조각 잘 나오는 게 좋은 거야? 아, 다시 무기 나왔고. 아, 여러분들 나 불안해서 안 되겠어. 나 가서 창고에다 넣어놓을래요. 잠깐만. 창고에다가 잘 숨겨놨고 여러분들. 자, 바로바로 편안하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또 나올지 몰라. 자, 조각 나왔고. 우선은 목표치는 무조건 달성했어요 여러분들. 투신이 하나 나오면서 그냥 목표치는 무조건 완성이 됐기 때문에 개꿀입니다. 이 확률적으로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. 말 그대로 확률이에요. 그거 확률이기 때문에. 야, 그래요. 조각이 그래도 제일 많이 나오네. 조각. 이거 무기 나왔고. 어, 떨려 떨려 떨려. 무기 또 나왔고. 찬란이나 또 한두 개 나와라. 아직 여유 있어요. 조각. 과연. 장벽 부추. 야, 찬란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부추. 없는 부위 좀 나와라. 와, 튜닉. 와, 미쳤어. 없는 부위야. 와, 찬란 진짜 개잘 나온다 여러분들. 아니, 원래 이 정도야? 아니, 이게 말이 되나? 이 정도면은 거의 이제 똥값 되는 거 아니야? 찬란들? 처음에 돈 진짜 엄청 들여가지고 찬란 맞히신 분들은 아, 좀 아쉽겠다. 어떻게 이제 무소과금 분들도 이제 웬만해서는 찬란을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시점까지 온 것 같습니다. 이제 어떻게 보면 나만의 게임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. 내가 만족하는 그런 정도. 한 투신 정도는 이제 넘볼 수 없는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은, 야, 좀 단일 공격 같은 게 좀 나왔으면 바로 저도 착용을 할 텐데 찬란 쪽이 쭉 나와줬다라는 거. 자, 마지막입니다. 과연! 아, 조각. 신화조합석 칠십삼 개로 얻은 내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심연의 조합석 조각 열여섯 개 나왔고요. 튜닉, 찬란한 칼날 이 부분 나왔고, 자, 무기에 관련된 부분, 와, 투신입니다 여러분들. 광역 데미지 봐봐라. 삼십 퍼센트 미쳤네. 자, 이거 팔아갖고 루비로 다른 장비나 맞춰야겠네요 여러분들. 자, 그 다음에 레깅스 찬란한 장벽 쪽 제가 개인적으로 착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길드원분들 나눠주던가 해야겠네요. 자, 개인적으로 튜닉도 조합하면 될 것 같고요. 야, 이거 지금 칠십삼 개 조합해가지고 이 정도 확률이면은 미친 확률인 것 같습니다. 튜닉 이렇게 해서 조합해야겠다. 자, 이런 느낌으로 바로 조합하면은 합성!
좋아다 개꿀. 야, 추력 많이 올라가네요. 자, 소소하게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무소과금 분들 열심히 열심히 모으셔가지고 모두 다 찬란을 찾는 그날까지 화이팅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소소하게나마 로한 컨텐츠 있으면요, 섭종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해보도록 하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. 빠이염.